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코베인입니다. 제가 또 맨날 그 사진 찍는 미니 스튜디오에서 보통 진행을 했는데 오픈된 환경에서 조명만 좀 쏴주면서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드래곤토이의 츄파샤워 마츠자카 레이코라는 피규어입니다. 일 대 육 스케일이고요. 전고가 백칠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전고가 백칠십 밀리미터예요. 쭈그려 앉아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는 크기를 가지고 있죠. 예전에 비해서 동적인 부분보다 정적인 부분이 많을 거예요. 츄파샤워라는 성인 동인지라는 만화, 거기에 등장하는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 드래곤 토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봐도 모든 피규어들이 다 그렇지는 않지만 특정 어떤 캐릭터들은 참 하드코어한 느낌이 강해요. 뭐 오카야마 피규어 같은 그 대표적인 하드코어 제조사와 비교한다면 그거에 비해서는 약한데 과감하게 표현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드래곤 토이 제품들이 몇 개 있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린 적이 없죠. 왜 안 했을까? 당연하죠. 유튜브로 공개하기가 조금 애매모호한 포즈라서 제가 공개를 하지 않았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얘는 그나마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해서 가릴 건 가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토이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스카이튜브나 네이티브 같이 계속 예약하는 피규어가 없어요. 그 주기가 상당히 길더라고요. 작년인가 아마 예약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후로 신규 피규어 예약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피규어가 드래곤 토이 츄파샤워 마츠자카 레이코예요. 츄파샤워라는 성인 동인지가 어떤 만화인지 한번 확인해보기 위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영어로 검색하던 일본어로 검색하던 안 나와요. 나오긴 나와. 피규어만 나오는데 원본 일러나 그런 게 안 나와서 한국어로 츄파샤워 캐릭터 이름까지 입력을 했더니 나오더라고요. 몇 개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 캐릭터가 상황에 따라서 표정이 다를 거예요. 대충 한번 훑어보고 피규어랑 비교를 해봤는데 살짝 미묘한 감은 있는데 그럭저럭 어느 정도 비슷하게 입체화를 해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드래곤토이라는 제조사가 색깔놀이를 자주 해요. 이 피규어 같은 경우는 금발머리랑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검은색 머리 두 가지로 발매가 되었어요. 원래 개인적으로 금발머리가 땡기긴 했는데 금발머리가 검은색 머리에 비해서 비싸더라고요. 조형은 단지 머리카락이랑 일부 색상 차이만 있을 뿐인데 왜 비쌀까? 여러분, 조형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저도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 건데 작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그림을 그렸는지는 그 원작을 봐야지 알 수 있겠지요. 이 피규어는 일단 오픈 마인드예요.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cast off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게 오픈 마인드. 영상에서는 모자이크 처리가 되었겠지만 승가도 오픈이 되어 있고 빤스도 입고 있지 않아요. 찌찌가 어떤 색상으로 표현을 해줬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핑크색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저는 이 포즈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일단은 캐릭터가 쪼그려 앉아있죠. 그리고 한 손으로 승가를 움켜쥐고 있고요. 한쪽 손은 아랫도리로 내려가 있어요. 영상에서는 지금 보이지는 않을 건데 뭔가 거기서 흘러나온 듯한 표현을 주기 위해서 특정 파츠가 들어있어요. 그걸 원래 장착을 해줘야 되는데 영상에서는 제거를 했거든요. 얼굴도 살짝 상기된 얼굴, 홍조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데 뭔가 느끼고 있는 표정으로 생각이 되고요. 상황에 따라 표정이 다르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이 피규어를 통해서 알게 됐기 때문에 원본을 얼마나 충실하게 재현했느냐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냥 미묘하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주요 부위가 눈높이에서 봤을 때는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다는 거. 개인적으로 봐도 살짝 미묘한 감이 있었다는 겁니다. 원본 리얼을 제가 찾아봐도 잘 안 나왔는데 망가 속에 일부 이미지를 제가 좀 잘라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 표정이 다를 거지만 대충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질감이 느껴지는 건 아닌데 살짝 미묘한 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너 뭐 보고 있냐 지금? 이걸 보고 있는 거야? 날 보는 거야? 누굴 보는 거야? 이 분위기 참 묘하죠? 이런 느낌 어때요? 드래곤토이는 머리카락 디테일을 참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끄트머리 부분을 보게 되면 지금 컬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현실적으로 생각한다면 하나하나 고데기로 저런 식으로 미용실에서 컬을 줘야 돼. 이런 부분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앞머리 부분도 어느 정도 결을 살려줬습니다. 아예 없게 표현한 제조사도 많은데 드래곤토이는 그런 부분이 없더라고요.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색도 개인적으로 나쁜 편은 아닙니다. 투톤은 아니고 한 가지 색상으로 도색을 해놨고요. 진한 갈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고요. 처음에 검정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검은 머리는 아니고 진한 갈색이에요. 진한 갈색. 머리띠를 묶어서 살짝 머리카락을 빼는 거. 이 부분이 이 캐릭터의 포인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아니면 말고. 그리고 얘는 또 다른 연출이 가능합니다. 어떤 연출이냐? 입고 있는 이 치마를 벗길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쭈그려 앉아있는 자세인데 치마가 짧다 보니까 엉덩이가 살짝 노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시했을 때는 느끼지 못하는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살짝 노출이 돼요. 그런데 치마까지 벗긴다면 어떤 느낌일까? 한번 제가 치마를 한번 벗기도록 해볼게요. 치마를 벗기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왼손을 제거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 치마를 벗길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은근슬쩍 불편하더라고요. 이 부분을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치마고요. 치마 벗기는 게 좀 은근슬쩍 불편해요. 분리는 이쪽 한 부분만 되고 양쪽 다 분리됐으면 결합하는 게 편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치마를 벗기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완전히 다르죠? 뒤쪽을 보면 오우 예, 아주 훌륭해요. 성인 피규어 아니랄까봐. 근데 아쉽게도 모자이크가 됐겠죠. 이해 부탁드립니다. 치마를 입혀서 전시를 할 거냐, 치마를 벗기고 이 상태로 전시를 할 거냐, 이건 여러분들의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자, 그리고 얘는 또 지금 베이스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베이스 없이도 자체 자립이 가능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치마는 다시 입혀놨고요. 우선 이 상태에서 지금 자립이 가능한 거예요. 베이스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겁나 심플한 디자인이죠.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자립이 되는데요. 자, 지금 보면 이렇게 돌렸죠? 솔직히 앞쪽이나 뒤쪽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경향은 있어요. 살짝 움직여도 앞쪽이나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흔들리죠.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냐, 지금 보고 있는 이 베이스 같은 경우가 어, 지금 초점 좀 빨리 맞춰라. 초점아, 어, 초점아. 지금 베이스가 대략 약 십 센티미터가 넘는 지름인데 여러분들이 그 환경에 따라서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의 제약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베이스가 상당히 공간을 잡아먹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자립이 가능하다면 이렇게 전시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당히 궁금해할 부분이 하나 있다면 그건 바로 전략적인 요충지죠. 전략적인 요충지는 개인적으로 봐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다는 거 정말 놀랬습니다. 기믹 연출이 단순한 부분이 돼서 뭐 딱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이 정도 선에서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드래곤토이의 피규어를 몇 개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중고로 구매했지만 마감 상태는 개인적으로 훌륭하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받은 피규어가 상태가 좋은 거일 수도 있는데 어, 대부분 마감 상태나 도색의 퀄리티가 좋았다는 거죠. 지금도 주구장창 예약을 하고 있는 다이키공업과 비교를 한다면 훨씬 우위에 있다고 마감이 저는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께 구매하라고 추천을 드리기는 좀 거시기 한데 그냥 구매하세요. 진짜 후회는 안 할 거라고 저는 자신있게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신있게 장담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고도 직구던 국내던 구할 수 있고요. 중고 사이트 개인이 판매하는 것도 뒤져보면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 강력한 하드코어 피규어는 아니었지만 오랜만에 성인 피규어 모자이크 할 것도 겁나 많은 피규어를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리뷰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누구였다고요? 리코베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